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오늘도 저는요, 어, 역시 산에 왔어요. <laughs> 완전 설경이요, 끝내줍니다. 끝내줘. 지금도요 계속 눈을 내리고 있는데요, 많이는 이제 내리질 않네요. 아, 어젯밤에도 얼마나 내리던지요. 오늘은 이십오 년도, 아이고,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육일이에요. 한번 보세요 여러분. 엉망입니다, 엉망. 이야, 진짜요. 고산으로 왔거든요. 오늘도요 아주 높은 곳에 왔습니다. 아주 높은 곳에. 야, 진짜요. 설경이 끝내줍니다. 설경이 끝내줘. 제가요 여러분께 아, 하나 소개해 드릴 게 있어가지고요. 와, 야, 보자. 고산이다 보니 쓰러진 나무들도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아. 제가 바로 소개, 소개시켜 드릴 약초는요, 만병초, 만병, 만병을 치료한다는 만병초. 보세요. 진짜 고산에 가야만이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여기는 해발 지금 천이백 고지가 넘어요. 야, 그런데요, 어, 만병초는요 좋긴 좋은데 독성이 있어서요. 어우, 술 담그실 때요 많이 담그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제가요, 아, 겁이 나가지고 또 가슴이 또 새 가슴인가 봐요. 겁이 나가지고 어, 술 담으려다가요 다 버린 적이 있었어요. 작년에. 겁이 나가지고. 그래도요, 어, 이거 술을 담그셔갖고 드시는 분도 계셔요. 많으셔요. 근데 저는요 패스. 이것도 패스입니다. 이것도 패스. <laughs> 편성황도 패스. 버려버섯도 패스. 만병초도 패스. 아, 추우니까요. 세상에 다 이렇게 오그라들었어요. 오그라들었어요. 만병을 치료한다는 만병초인데요, 독성이 있기 때문에 많이 넣으면 큰일 나죠. 술 담을 때. 그러니까 몇 개만 넣고 담으면 되는데요. 아휴, 그것도 무서워요. 무서워요. 저는 오래 살고 싶거든요.
아시죠 여러분? 제가 독초 먹고 죽음의 문턱, 문턱까지 갔다 온 거. 그래서요, <laughs> 웬만하면요 독자가 들어가는 거는 제가 가급적이면은 어, 취급을 안 하려고 하는데, 아유 그래도 또 그게 어디 되나요, 그죠? 좋다면은 또 채취하기도 하고 그렇죠. 저는요 벌나무도 이렇게 고산에 와서 채취를 하는데요. 와 진짜요. 제가 지금 벌나무를 어우, 찾으시는 분 너무 많아서 요번에 채, 어, 정말 아주 작게 채취를 해가지고요. 일단 저기 정상까지 한번 가보고 또 어떤 약용버섯들이 있나도 한번 보고요. 그리고 이제 하산하는 길에요. 아, 제가 어, 보자. 그 벌나무가, 그 벌나무가 제법 있어요. 그래서 조금 벌나무를요 조금 더 채취를 해갈랍니다. 왜 그러냐면 아, 간에 정말 숙취 해소, 그리고 아, 어, 어, 또 피로회복에도 좋고요. 그리고 간에 너무너무 어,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사람들이 많이 찾으셔가지고 제가요 항상 제가 먹을 거 하고 아, 아주 작게만 채취를 하다 보니 저는 여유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오! 오! 와! 이거 한번 보세요. 야, 큰일 날 뻔했다. 어, 찾으시는 분이 너무 많으셔서 제가 내일은 또 장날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조금 더 채취를 해가렵니다. 정말요. 요렇게 만약에 가지가 있잖아요. 이게 지금 벌나무거든요. 요렇게 보면은 옆가지 있죠. 옆가지만 이렇게 칠 겁니다. 벌나무 삼지창. 이거 한번 보세요. 새까만하니 이거를요 팍팍 문질러 갖고 찌든 때를요 다 정말 벗겨줘야 됩니다. 보세요. 벌나무야 조금만 기다려. 저 위쪽에 조금 더 높게 갔다 와서 필요한 만큼만 가져가면 알았지? 여기 원 가지를 이렇게 이렇게 보면요, 원 가지를 내두고 이렇게 장가지를 채취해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요 아주 아주 어, 효능도 좋고 어, 필요하신 분도 드실 수가 있고, 그리고 나무도요 또, 또 옆에서 또 자라거든요. 그래서 어, 굵은 나무를 껍질을 벗겨가는 거는요 나무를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껍질을 벗기면요 더 비싸고 효능도 좋겠지만요, 저는 장가지만 자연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하지요. 그리고요 장가지도요 효능이 너무 좋아요. 진짜 좋아요. 야, 벌나무가 진짜 많아요 여러분. 와, 그래서 여기가 지금 천이백 고지가 조금 넘어요. 우와, 한번 보세요. 진짜 푹푹 빠져, 푹푹 빠져. 좋아, 좋아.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이고, 너무 좋아. 삼지창 딱 기다려라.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장가지. 이게 지금 원 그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장가지 옆에 나온 거 있죠? 이런 거를 채취할 겁니다. 우후, 진짜 많네. 썩은 간도 살린다는 벌나무인데요. 그만큼 간에 정말 좋다는 거죠. 그죠? 여러분, 그러면은요, 저는 또, 아, 얼른 또 가야 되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